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셋세트입니다. 오늘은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당일이죠. 이렇게 조그맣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트리를 준비해봤습니다. 물론 어머니께서 만든 거라서 되게 이쁘긴 하네요. 나 어제 밤에 일 끝나고 돌아왔는데 이 트리가 저를 반겨주더라고요. 게다가 이거는 새 칼입니다. 어머니께서 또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렇게 선물을 주셨네요. 선물 받은 게 정말 많아요. 이렇게 칼도 선물 주시고, 또 아버지 친구분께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팅의 도마, 이 도마를 제가 요리하는데 쓰고 싶은데 이거는 제가 칼을 여기다 대면은 도마에 흠집이 나요. 그래가지고 요리하기는 좀 적합하지 않은 그런 도마죠. 대신 플레이팅용으로 쓰면 되게 이쁜 그런 요리가 됩니다. 고기나 초밥 같은 거 여기 올리면은 진짜 이쁠 텐데 다음에 고기 요리 해가지고 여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 무엇이냐, 바로 육개장입니다. 제가 금요일날도 만들고 토요일날도 만들고 오늘도 만드는데 뭐 이제 거의 뭐 군대에 있을 때 취사병 때 거의 생각이 나네요. 아, 뭐 하루 종일 요리만 하네요. 육개장도 아버지께서 좀 드시고 싶다 하셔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개장을 제가 처음 만들어봐요. 육개장 해봤자 뭐 이제 컵라면, 편의점에서 파는 천 원짜리 그 컵라면 그것만 생각하고 있지 직접 또 육개장을 만들어 보는 건 처음이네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개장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토란대입니다. 없으시면은 이거는 빼셔도 상관없어요. 고사리, 고사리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토란대랑 고사리는 물에 불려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한 삼십 분 정도 불려주시면 돼요. 고사리 정도까지는 오케이. 고사리 정도까지는 넣어도 되는데 토란대 같은 거는 좀 too much입니다. 없어도 돼요. 제가 평소에는 집에 뭐 없으니까 뭐 다른 거 넣읍시다 이러잖아요. 근데 오늘은 특별하게 없어도 되는데 넣을 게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특별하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요. 버섯, 표고버섯 하면 좋으시고요. 저는 표고버섯이 없기 때문에 송이버섯으로 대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숙주 마지막에 올라가서 아삭한 식감을 살려주기 때문에 숙주나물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대파, 약간 어제 그 고기를 사면서 파절이를 같이 주셨, 같이 주셔가지고 이걸 쓰는 거지, 만약에 집에 그냥 일반 대파밖에 없다, 그럼 일반 대파를 썰어가지고 파기름 내면 됩니다. 전 이게 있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파기름을 내주도록 할게요. 아닌가? 어, 이것도 넣고 일반 대파도 좀 넣어볼게요. 그러면 집에서 대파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화분 가가지고 이렇게 뜯어와서 쓰면 됩니다. 대파는 그냥 마트에서 사셔가지고 흙에다가 꽂아 놓으면은 잘라서 쓰면은 알아서 자랍니다. 대파, 이렇게 일반 대파랑 채 썬 대파 준비해 주시고요. 대파는 파기름 낼 거라서 많이 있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소고기, 예, 아침에 떡국을 한다고 살짝 뜯어가지고 넣어서 드셨나봐요. 양이 얼마 안 되긴 하는데 그래서 소고기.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양념입니다. 진간장 두 스푼, 소금 취향껏, 식용유 세 스푼, 참기름 세 스푼, 고춧가루 세 스푼, 마늘 세 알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재료 준비는 끝입니다. 그러면 이제 슬슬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식을 만들 때 기본은 일단 필요한 재료들을 씻고 그 다음에 필요한 재료들을 잘라주는 게 두 번째 일입니다. 그러면 아직 손질이 안 된 요 고사리를 이제 슬슬 삼십 분 정도 불린 것 같아요. 꺼내가지고 썰면 되는데 솔직히 이거를 썰어야 될까요? 썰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삼분의 일 정도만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칼이 되게 잘 들어요. 지금 도마가 찢겨 나갈 것 같아요. 칼이 너무 잘 들어서. 이렇게 고사리 손질해줬으면 다음은 버섯, 그냥 주변에 있는 재료들을 다 손질해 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썰어주시고 썰어주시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줄게요. 이게 옛날에 취사병 할 때가 또 생각나는데 그 아주머니가 계셨어요. 취사 아주머니. 취사 아주머니가 계셨는데 그분은 무조건 이렇게 썰었어요. 네, 무조건 이렇게.
손을 다치든 말든 그냥 무조건 이렇게 썰어야 됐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 썰면은 손 안 다치고 편하니까 이렇게 썰기 하니까 대뜸 막 화를 내시더라고요. 좀 이제 취사병들 편한 대로 하면 좋을 텐데 아주머니만의 그게 뭐가 있었나 봐요. 하지만 저는 집이기 때문에 제 편한 대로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칼이 너무 잘 들어도 문제다. 옛날 칼에 적응하고 있다가, 그러니까 옛날 칼은 좀 힘을 줬어야 되는데 이거는 힘을 안 줘도 칼 자체에 무게가 있어가지고 썰리니까 옛날처럼 좀 힘을 주면서 썰면은 손가락이 다칠 위험이 살짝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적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숙주도 체에 받쳐가지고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숙주까지 씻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버너로 가시면 돼요. 오늘은 빠르게 하기 때문에 바로 버너로 가줄 건데 오늘은 저기서 안 하고 버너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이러니까 공공칠 가방 같지 않나요? 비밀 요원 같은데? 비밀 취사병? 여기다가 잘 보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팬을 좀 예열시켜 주시고요. 참기름이랑 식용유 넣고 파기름 내주시면 됩니다. 파기름 내고는 고추기름도 같이 내주세요. 식용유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참기름 넣어주시고 아까 썰어놨던 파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기름이 날 때까지 좀 볶아주시다가, 오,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괜찮아? 자, 이렇게 파기름을 내주셨으면 소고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버지께서 부족할 것 같아가지고 한 팩을 더 사와주셨습니다. 이래가지고 소고기 겉에만 살짝 익혀주세요. 겉에만 살짝 익히셔가지고 고춧가루랑 같이 볶아주시면 돼요. 이게 가스버너가 화력이 너무 약해서 가스레인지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화력이 너무 약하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런 소리가, 아, 그렇지. 이런 소리 내야지. 이런 식으로 소고기가 겉이 익었으면은 고춧가루 세 스푼 뺑 넣고 빠르게 볶아주세요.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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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고추 기름을 만드는 거라서 빠르게 고추 기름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물을 부어주시면 됩니다. 물은 재료가 잠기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넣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싱거우면은 소금이랑 국간장으로 간을 하시면 되고, 짜면은 물을 더 넣으면 돼가지고 저는 밥그릇으로 한 두 그릇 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손님이 많이 오셔가지고 한 그릇만 더 넣어줄게요. 밥그릇으로 세 그릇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육개장이 좀 데워진 동안 마늘을 다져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끓으면은 고사리 넣어주시고, 준비했던 버섯도 넣어주시고, 토란대도 물기 짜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버섯 숨이 죽었으면은 숙주를 넣어주시고, 간마늘도 넣어주세요. 물 부족하시면 물 좀 넣어주시고, 싱거우면 국간장 두 스푼 넣어주시고, 그래도 살짝 싱거우시면은 소금 간을 취향껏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한, 한 두 꼬치 정도? 이렇게 해서 육개장 완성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서 좋네요. 아, 뜨끈하게 좋네요. 버섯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버섯 쫄깃쫄깃하네요. 국물이 얼큰하게 좋습니다. 오, 고사리도 굉장히 식감이 좋네요. 고사리 맛은 국물로 다 빠져가지고 고사리에서 뭐 맛이 나는 건 아닌데 토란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토란대도 식감이 되게 좋은데요? 솔직히 소고기가 두 팩이 들어갔는데 맛이 없으면은, 네, 맛이 있으니까 다행이네요. 소고기 두 팩 넣고 끓여고, 끓여가지고 먹어도 맛있거든요. 처음 만든 육개장 치고는 저는 이렇게 그 맛이 다 빠진 야채는 잘 안 먹기 때문에 국물을 대신 많이 마셔요. 나머지는 또 이제 손님들하고 가족들한테 대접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는 따봉을 외치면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봉!